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우리의 모든 삶이 감사가 되어지는 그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먼저 우리 추수감사절의 시작을 잠깐 살피고, 그리고 그 속에 점점점 변질되어가는 현실 속에 우리는 어찌하면 감사의 정신, 감사의 내용, 감사의 중요한 은혜를 회복할 수 있을까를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1621년 가을 미국의 첫 추수감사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영국에서 그 당시의 신대륙인 미국으로 오게 되어지는 그때, 그들은 종교의 자유를 갖고 싶어 그리고 그 험난한 여정도 잘 견디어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그 땅에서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며 번성케 해주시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그해 겨울에 40명이 넘는 그 안타까운 성도들이 죽게 되어집니다. 그 절망 속에 이들이 더 신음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 다음 해에 하나님은 첫 수확을 얻게 하여 주셨죠. 그래서 그 기쁨에 3일 동안 감사의 예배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즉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온 청교도들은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죽음의 문턱에서 건져주신 그 역사를 기억하며 감사를 선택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미국의 전통이 되어져 추수감사절은 단순히 공휴일이 아니라 미국의 정체성과 가치관이 집약된 상징적인 날이 되어 지금도 추수감사절을 미국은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좋은 추수감사절, 현 미국 사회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그 정신을 그대로 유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점점점 그 의미가 퇴색되어지고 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한 저명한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어느 날부터 단지 상징적인 날만 되었다 라고 말이죠. 즉 감사, 그리고 감사의 대상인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단지 추수감사절이라는 상징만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이미 죽었고 그 자리에 4일 연휴라는 좀비만 남았다 라고 말이죠. 지금 미국 사회에서 이미 추수감사절의 정신, 그 취지는 이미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이런 일이 400년 지난 미국 사회에 이렇게 나타난 것일까요? 그리고 어찌 보면 이와 비슷한 모습이 우리 한국 사회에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이 시점에 이러한 안타까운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눠야만 할까요? 그것은 점점점 이 추수감사절이 전통으로 반복되는 날로 여겨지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단지 지켜야 될 절기, 헌금 한 번 더 해야 될 절기로 생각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중요한 왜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되느냐, 그 감사의 내용을 놓쳐버리게 되어지고 단지 우리들도 상징적인 날로만 만들고 있는 것이 어찌 보면 추수감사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어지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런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상징적인 날이 아니라 감사의 날, 은혜의 날, 삶이 되는 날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될 감사는 무엇입니까? 즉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그 말씀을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두 가지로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회복해야 될 진정한 감사는 감사의 뿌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위대한 설교를 듣고 있죠. 근데 이 설교문의 앞 내용, 오늘 본문의 앞 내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생활 동안 이스라엘을 지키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너희들이 보고 있지 않느냐? 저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복이 주어지는 은혜의 땅이다. 이제 그 땅을 우리가 들어가 차지하게 될 것이고, 심지어 하나님은 그 땅에 들어갈 우리들에게 풍요를 약속하시며 축복하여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앞부분의 내용입니다. 그런 여러분, 이 설교를 들었을 때 성도들이 얼마나 설렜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기대감이 컸겠습니까? 여기저기에서 환호도 다 터져나오고 박수도 치면서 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라고 하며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갑작스럽게 이 설교의 내용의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즉 조금 전까지 축복, 조금 전까지 은혜, 이걸 이야기했던 모세가 갑작스럽게 설교의 주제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 주제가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광야라는 주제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차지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실제로 내가 얻기만 하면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 상황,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잠깐, 너희들 뭔가 잊은 것이 없니? 라고 하면서 광야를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땅 목전에 이르기까지의 그 여정을 압축하여져서 너희들은 이 모든 것을 잊지 말아라 라고 두 번이나 반복하여 잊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주제도 바꿔가시며 우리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잊지 마라 라고 하며 그 과거를 이야기하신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첫 번째 주제의 핵심입니다. 그것은 만약 우리가 이 과거, 그 과거를 잊어버리게 되어지면 안타깝게도 오늘 현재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이 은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은혜, 하나님이 앞으로 주실 그 모든 것들을 마땅한 것, 당연히 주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과거의 은혜를 놓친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들의 과거가 어떤지를 기억해라 라고 먼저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을 앞까지 오기 전 그들의 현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아니, 가나안 땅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들이 애굽 땅에 있었을 때의 그들의 현실은 어땠습니까? 자유요? 꿈꿀 수도 없었죠. 생존, 본능, 그것만 가득한 땅이 애굽 땅입니다. 왜요? 그들은 노예였거든요. 노예가 무슨 마땅한 것을 요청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출애굽한 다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며 후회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목이 곧은 백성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고집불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였을 때 고집불통이 가당키나 합니까? 그러면 죽어요. 주인의 뜻을 어기게 되면 그 목숨 부지할 수도 없는 게 그들의 현실이었어요. 그런 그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약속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건지어내셔 자유인이 되도록 이끌어 주셨어요. 심지어 광야 40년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광야 40년은 정말 암흑 그 자체, 절망 그 자체예요. 물도 없습니다. 먹을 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괴롭히는 수많은 독충들이 가득한 땅.
그 땅을 무사히 40년 동안이나 그들이 살아갔습니다. 먹을 것이 주어졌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 조상들이 한 번도 먹지 못했던 만나를 내가 너희들에게 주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특별히 부어주시는 사랑, 그것까지 말씀하셨어요. 즉 이들이 지금 앞으로 받게 될 이 놀라운 역사들, 그리고 지금까지 경험했던 이 모든 것들은 한마디로 불가능한 것을 기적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만약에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그것이 출애굽 가운데 나타났던 이들의 모습이에요. 출애굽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너무 사랑하셔서 그들이 자유인이 되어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들이 뭘 합니까? 불평, 원망, 심지어 하나님의 사람도 죽이려고 하는 악독이 발생되어져요. 왜 그렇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죠? 이들은 한결같이 자신의 삶 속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자신들에게 부어주신 그 놀라우신 그 과거의 그 은혜들을 망각하고 지금 내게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을 마땅하다 여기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인가 주지 않거나 아니면 서운하게 하면 조금도 참지 못한 채 불평, 원망을 내어 쏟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모습 혹시 경험해 보셨어요? 어떠세요? 그럴까 봐 하나님이 자녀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가끔 보면 마땅히 여기죠. 심지어 그걸 허락해 주시면 어떻게 해요? 부모의 마음에 비수도 꽂아요. 못된 것들. 어떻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왜 그럴까요? 왜 자녀들이 그런 말을 그렇게 서스름 없이 할까요? 주어진 그것이 은혜다 생각하지 못하고, 내 삶에 부어진 게 기적이다 생각하지 못하고 마땅한 것으로 여겨버리는 순간 뭐가 사라져요? 감사가 사라진 거예요. 감사가 사라지니까 조금만 서운해도 참지 못하고 조금만 불편해도 견디지 못하여 원망 불평을 내어 쏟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뒤늦게 그것을 깨닫지요. 언제요? 부모님을 여의게 될 때 비로소 깨달아요. 아, 그게 은혜였구나. 그게 사랑이었구나. 여러분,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그렇게 연약해요. 그래서 그런 연약함 가운데 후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미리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허락한 과거의 그 은혜를 기억해라. 기억하면 뭐 하게 될까요? 감사하게 돼요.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 온전히 믿어가는 믿음이 발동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신 한 여인이 있지요. 바로 한나라는 여인이죠. 한나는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 저주의 낙인이 불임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평가도 받았던 여인. 더군다나 이 여인은 사회적인 수치도 당해요. 가문의 대를 이어야 될 여인이 가문의 대를 끊어버렸다라는 불명예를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고통스러운데 문제는 남편이 대를 잇겠다고 첩을 들였네요. 근데 그 첩이 애를 여럿 낳습니다. 더 무서운 것, 그 첩이 끊임없이 한나를 조롱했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한나의 마음에 비수를 꽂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상황, 이 어려움, 이 고통을 그가 어찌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 그 마음을 쏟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실로에 올라와 그가 통곡하면서 뭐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냐면, 나의 고통을 돌보시고 기억하옵소서. 너무 하나님 죽겠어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면 내가 평생에 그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요, 응답하세요. 그리고 태어난 아들이 누구죠? 사무엘, 마지막 사사, 마지막 선지자라고 불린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기도를 통해서 봐라, 기도하면 아들도 얻는다, 이걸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일까요? 아니죠. 왜 한나를 이야기했죠? 과거를 잊지 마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로 한나를 이야기했습니다. 한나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기도를 통해 아들을 낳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한나가 아들을 낳은 후 무엇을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나는 무엇을 했습니까? 사실 한나에게 있어서 이 아들 사무엘은 생명이에요. 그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그의 기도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무엘상 2장 7절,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도다. 여러분, 이 고백은 한나 자신의 과거의 고백이에요. 그럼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한나는 과거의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았다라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니까.
나를 되돌아보시고 그리고 내게 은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 그 은혜에 한나는 뭐예요? 반응하며 드릴 수 있게 되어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드림으로 끝났나요? 아니죠. 하나님은 또 그 귀하게 여기세요. 그래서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그의 삶에 아들과 딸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놀라워요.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그것을 또한 하나님께 갚은다 할 때 그것으로 하나님이 입을 쓱 닦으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몇 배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또다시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지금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감사하세요? 이렇게 아멘이 띄엄띄엄 나오세요. 마지못해 아멘 하신 건 아니시죠? 사실 우리가 감사를 할 수밖에 없는 은혜들을 너무 많이, 많이 경험해요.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자신 삶에도 그렇죠. 사실 우리의 삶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광야와 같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광야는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희망도 꿈꿀 수 없는 현실이죠. 그러나 그 삶 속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붙잡으셨잖아요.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건강, 여러분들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의 반응이죠. 그러나요, 과거를 잊어버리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타깝게도 우리도 불평, 원망하는 그 삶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이 은혜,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같은 내 인생의 삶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신 그 기적들, 그것들을 날마다 묵상하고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을 때 앞으로 주어지는 여러분들의 인생의 삶이 기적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아유, 하나님, 지금 내 입장을 한번 보세요. 무슨 감사해요 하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인생 전반에 끊임없이 개입하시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하나님, 저는 과거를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것이 너무 싫어요. 몸서리치는 아픔이 있으십니까? 그래도 그 삶 속에 역사하셔서 지금까지 견디게 하신 하나님만은 잊지 마세요. 그럴 때 아무것도 없는 초가집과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찬양하며 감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고 그 감사의 삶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더 많은 감사가 주어지도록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감사는 복이에요. 감사는 또 다른 감사의 축복의 은혜예요. 그러니 과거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감사의 적이 있어요. 적. 교만을 경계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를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바로 삼갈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삼가하다라는 단어는 쉽게 설명하면 조심해라 라는 단어예요. 그러나 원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파수꾼이 성을 지키듯 우리의 마음을 경계하고 지키고 조심해라. 그럼 왜 우리의 마음을 조심해야 돼요? 왜 우리의 마음을 파수꾼이 그 경계하듯이 우리의 마음을 경계하며 또 우리 마음을 지키는 그 삶을 살아야 됩니까? 그게요, 11절부터 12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대요. 근데 복 주시는데 여기에 문제가 발생된대요. 아이러니하죠? 오히려 여러분 복 받으면 아멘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갑작스럽게 내가 청약을 했는데 당첨됐어요. 그럼 아멘이지 않으세요? 아유, 하나님 꿈도 꾸지 않습니다. 아, 그건 아니시죠? 아, 예잖아요, 예. 여러분들의 가정이 잘 됐어요. 그러면 아멘이잖아요. 그렇죠? 남편이 승진했어요. 아멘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아멘 해야 될 그 자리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이요? 17절 말씀을 보세요. 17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누가 했대요? 내가 했대요. 하나님께서 그 부어주신 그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내가 이거 이룬 거야 라고 말하는 교만이 그 자리에서 발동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만이 발동되어지면 여실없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놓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경계해라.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이 주어지는 그때 너희들은 경계하며 조심해야 돼. 왜? 교만이 발생되면 너희들은 나를 놓치게 되어지고 그러면 복받는 인생에서 저주받는 인생밖에 되지 못하니 잊지 말고 나를 붙잡으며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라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교만이 뭐죠? 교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내가 이룬 것으로 착각하는 걸 말해요. 교만은 감사의 대상을 하나님이 아닌 나에게 두는 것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언제 교만이 찾아온대요? 잘 될 때. 언제 교만이 찾아온대요? 여러분들 집 살 때.
자동차 사실 때, 좋은 옷 입으실 때, 아이들 좋은 대학교 입학했을 때 교만이 찾아온대요. 여러분, 성경에 웃시야라는 왕이 있어요. 이 웃시야는 16살에 왕이 됐습니다. 근데 16살에 왕이 될 때부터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의 길로만 걸었어요. 즉 흔들리지 않고 감정에 따라 요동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께서 어찌하셨냐면 역대하 26장 15절 말씀, 그의 이름이 원방에 퍼졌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도우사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강성해졌대요. 이방 민족도 감히 침공하지 못하는 강력한 민족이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습니다. 잘 된 거예요, 여러분. 복받은 거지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절 16절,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강성해지니까 곧 뭐 했대요? 교만해졌대요. 내가 이룬 것이다 라면서 교만해졌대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다라고 분명히 앞절에 얘기했는데 그것은 싹 잊어버리고 내가 이룬 거야, 내가 한 거야 라고 하며 교만이 발동되어져서 제사장이 할 수 있는 제사를 자기가 드려버려요. 즉 하나님의 말씀도 내 마음대로 바꿔버려요. 그 결과요, 문둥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쓸쓸히 별궁에서 잊혀지는 존재가 되어집니다. 누가요? 하나님께 칭찬받던 웃시야, 강성하여졌다라는 칭찬을 받던 웃시야가 이런 인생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을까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 말을 한 겁니다. 다니엘서 4장 37절 끝부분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교만하게 행하면 하나님이 낮춰버리신대요. 하나님이 낮추시다라는 이 단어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치시다라는 말씀과 동일할 수 있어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꾸지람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는 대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잘 될 때, 성공할 때, 칭찬받을 때 하나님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걸 너무 중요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마지막 절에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는 뭘 주셨대요? 능력을 주셨다. 내가 이룬 게 아니라 누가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걸 믿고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조금 늦게 나오시는 거 보니까 속상한 것 같으신데 여러분 속상하면 하나님께 맞을 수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당당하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감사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과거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의 삶이 되어져요. 그러나 내가 잘 될 때 하나님을 다시금 붙잡으며 그 감사의 은혜의 제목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을 때 하나님은 또 다른 감사로 여러분들의 삶을 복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니 이걸 믿고 감사, 하나님을 감사하며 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감사보다 은혜를 당연하다 여기고 심지어 교만도 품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추수감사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와 같은 삶은 벗어버리고 나를 기억하고 그리고 나를 붙잡으며 나를 늘 삶 속에 인정하며 삶을 살아가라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에 아멘한 성도들이 그 말씀에 반응하며 삶을 살아갈 때 그 자리에 감사가 넘쳐나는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